カムサリ。
오니가시마에서 로우와 함께 사황 빅맘을 격파한 해적 유스타스 키드, 그리고 패왕색 패기를 통해 해군대장 아라마키를 물러나게 한 사황 샹크스가 드디어 신세계 워랜드에서 마주했습니다.
準備はいいか。お前ら動き出した時代は止まらねえ。
한편 키드는 과거 빨간머리 해적단과 충돌하며 한쪽 팔을 잃게 되었지만 현재 현상금 삼십억의 해적으로서 빨간머리 해적단과의 결전을 피하지 않으려 했고, 그 시각 샹크스는 산하 해적단의 환대를 받으며 자신의 배에 승선하게 됩니다.
うちの傘下は弱いで有名なんだからよ。
한편 샹크스는 오니가시마에서 검은 수염 해적단이 나타나길 기다렸지만 결국 티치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이어 엘바프에서 나타난 키드의 정보를 홍고에게 받게 됩니다.
出身はサウスブルー。
이처럼 키드는 사황 빅맘을 상대로 열매를 각성한 능력자이며 자신의 야망이 있었기 때문에 사황 샹크스를 상대로 물러나지 않았고 결국 선제 공격을 시도하려 합니다.
じゅうびょうで全滅させてやる。ダムドパンクだ。
그렇게 자신이 지닌 최강의 기술로 눈앞에 있는 산하 해적단을 공격하려 하자 그 순간 샹크스는 견문색 패기를 통해 키드의 공격을 예감하는데요. 이처럼 견문색 패기를 통해 미래를 알게 된 샹크스는 산하 해적단을 지키기 위해 전장으로 다급히 이동했고, 이어 키드가 빅맘에게 사용한 기술을 사용하려 하자 샹크스는 예상했던 대로라며 최강의 해적이자 전설의 해적 로저의 카무사리 기술을 발동합니다. 그렇게 샹크스가 검을 움켜쥐게 되자 상상 속의 동물 그리폰의 형체가 생성되고,
赤髪。
이어 죽음을 뜻하는 카무사리 기술로 삼십억의 강자 키드를 단숨에 쓰러뜨리게 됩니다. 결국 키드는 샹크스의 기술에 패배하게 되며 눈을 감게 되자 자신이 바라는 미래를 꿈꾸는데요. 하지만 현실은 선장 키드는 물론 부선장 킬러마저 샹크스의 공격에 쓰러지게 되었고, 이어 그 모습을 지켜본 부하들이 로드 포네그리프를 바칠 테니 선장의 목숨을 살려달라고 애원했지만 결국 샹크스는 자신의 배에 승선, 이내 엘바프의 도리아 브로기가 패국이라는 강력한 기술을 날리게 됩니다. 그렇게 현상금 삼십억의 해적 키드는 신세계 엘바프에서 괴멸당하며 원피스 쟁탈전에서 가장 빠르게 탈락하게 되었고, 반면 샹크스는 사황 중 최강의 포스는 물론 로저의 기술마저 사용할 수 있는 현재 전설급 해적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